박영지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느니 정정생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정형숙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허영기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이제 성찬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우리 박영진님부터 장갑을 끼시고 떡에 참여하시고 주님의 몸입니다. 여러 개 드시려고 하는데 하나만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피입니다. 네, 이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참여하신 분들은. 마스크 쓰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고요.